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KOF 올스타 파이터 소환권 106개와 올스타 파이터 확정 소환권, 그리고 페스타 확정 소환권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페스타 많이 뽑았으면 하네요. 자, 그러면 첫 도전입니다. 자, 10개만 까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기분이 좋아. 나와라 빨간, 이거 안 되는데요. 자, 첫 시장이 왜 그런가요? 야, 그렇죠. AS 파이터. 자, 시작해보자고. 자, 시작이 좋지가 않네요. 이 나쁜 놈들. 이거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까보도록 하죠. 자, 이제 두 번째군요. 자, 10개씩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뽑기권은 10개씩 해줬으면 참 좋겠는데요. 왜 고치질 않나요? 자, 타이밍을 봐야죠. 자, 지금이니? 자, 나와라 빨간색. 그렇죠. 역시 완벽한 타이밍. 차차차차차차. 아, 이거 뭔가요? 또 첫 번째만 빨간색을 주고요. 뭘 불타오르니? 자, 신고렉이 또 나왔네요. 자, 또 한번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개씩 뽑아야죠. 한꺼번에 뽑으면 안 됩니다. 자, 10개. 제발요. 제발요 주세요. 자, 페스타 아니 줄 거니. 내놔라 페스타. 그렇죠. 아, 내마블 이 녀석들. 야, 진짜 확률이 많이 틀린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봐야죠. 착착착. 자, 이제 무과금러분들한테 빌 수밖에 없습니다. 무과금러분들이시여, 원기옥의 기운을 주소서. 자, 나왔다 페스타. 그렇죠. 무과금러분들, 저희의 힘을 보여주자고요. 아, 이거 뭔가요? 먹지 말라고. 자, 좋습니다. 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넷마블 뭐가 문제이니? Say something. 나와라 빨간색. 착착착착. 야, 오늘 개망인데요. 와, 얘네들 주작주작. 야, 이건 너무한데? 예. 넌 누구니? 오, 좋습니다. 필요했는데. 자, 오늘 거룩한 밤의 카스미 좋습니다. 자, 다행이군요. 자, 오늘 그래도 요거 하나 건져갑니다. 카스미 하나 건져가죠. 수라의 던전. 자, 힘들었는데, 자, 그래도 오늘 기분이 좋아지는군요. 자, 여러분들 빨간색의 기운이 느껴지지가 않나요? 나와라 빨간색. 그렇죠. 역시 완벽한 타이밍. 나와라. 축축축축축축. 아, 뭔가요? 페스타 하나도 안 줄 생각인가 그냥. No problem. 네.
넌 누구니? 넌 누구니? 자, 이거 AS 파이터죠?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이거 없는 거네요. <laughs> 자, 하우마루 각성할 재료로 쓰려고 그랬는데 저건 쓸 수가 없군요. 자, 전투력이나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승리의 주문을 외워보죠. 자, $100 bill. 좋습니다. 대세 비형님의 기운을 받아 페스타 딱! 그렇죠. 오, 이거는 큐레기. 자, 좋습니다. 자, 큐레기 좋습니다. 자, 이제 또 한번 뽑기를 해볼까요? 야, 이 나쁜 놈들아, 페스타 내놓아라, 페스타. 자, 하나 더 페스타. 페스타 빨간색. 야, 이, 오, 그렇죠. 페스타, 페스타, 페스타. 아, 이 나쁜 놈들 왜 안 주냐고. 날 농락하니? 자, 바이스. 오, 좋습니다. AS 파이터 좋습니다. AS 파이터. 자, 좋습니다. 자, 그럼 또 다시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힘들게 모은 소환권들이 없어지고 있군요. 더 내놔라, 더 내놔라, 빨간색. 아, 안 돼, 안 돼요. 아, 이런. <laughs> 자, 분명히 절 농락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자, 10개를 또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페스타야 나와라. 딴딴딴딴딴딴 빨간색. 야, 왜 이렇게 안 좋니 확률이. 뭐하는 짓이니? 자, 역전을 노려봐야 하겠죠. 자, 게임을 역전을 해보죠. 자, 민태풍의 회전 회오리 슈. 띠리리리 띠리리리. 아, 이런 씨. <laughs> 오, 그렇죠. 오, 좋습니다. 사랑을 노래하는 아리스 좋습니다. 자, 아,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거 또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죠. 자, 파이터 확정 소환권. 자, 나와라. 자, 많이 조졌습니다. 자, 이제 줘도 됩니다. 자, 사람들이 다 줘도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자, 페스타, 페스타. 아, 이런 존망이네요. 왜 통곡하라 그러니? 아, 그래요. 오늘 전 패배를 당했군요. 자, 페스타 확정 소환권이라도 또 한번 뽑아보죠. 자, 과연 좋은 게 나올지. 쿵짝짝 쿵짝짝 띠리리리리리 쿵짝짝 쿵짝짝.
자, 과연 뭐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자, 응? 이거는 그렇죠. 뭐야. <laughs> 저는 그건 이런, 예, 잘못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요. 없는 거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정말 정말 다 조지고 망쳤습니다. 또 열심히 모아서 또 뽑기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